예? 아, 지금 들어가요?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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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시는 하천가의 자갈 포설 공사를 우리 시는 하천가의 자갈 까는 공사를 예, 이번 달 중에 필하기로 결정.
아니라니까.
이번 달 중에 끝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예, 이에 클린 재정을 목표로 시민들의 신뢰 프로세스를 얻기 위해 이에 깨끗한 재정을 목표로 시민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공사비 투명 공개도 거듭 약속하였습니다.
그렇지.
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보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